이번 영상에서는 해외 명품 아울렛 구매대행 사이트에서 구입한 제품들을 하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입한 제품은 펜디 울 헤어밴드입니다. 블랙을 구입하고 싶었는데 블랙은 품절이라 화이트로 구입했어요. 박스, 더스트 백, 태그까지 풀 구성으로 왔고요. 보통 헤어밴드들보다 폭이 좀 넓은 스타일이에요. 머리에 반을 덮는 것 같아요. 밴드 안쪽에 택이 달려있는데 이런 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가격은 십일만 팔천 원, 배송비는 만 원입니다. 두 번째 구매한 제품은 구찌 웹 스트라이프 크로스 헤어밴드입니다. 그린과 레드 컬러가 삼선으로 들어간 꼬임이 있는 헤어밴드고요. 좀 두꺼운 스타일이에요. 이 밴드 역시 안쪽에 택이 두 군데 달려 있습니다. 구성품은 택 하나고요. 가격은 십사만 오천 원, 배송비는 만 원입니다. 세 번째 구매한 제품은 구찌 지지 레인보우 버킷햇입니다. 일곱 가지 무지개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두 개의 택이 달려서 왔어요. 왜 두 개지 근데? 피브이씨 소재라서 만만하게 착용하기가 좋습니다. 가격은 관부세 포함하여 이십육만 팔천백 원, 배송비는 만 원입니다. 네 번째 구매한 제품은 크리스찬 디올 디올 클럽 원 선바이저입니다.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블루나 옐로우 컬러들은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했고요. 저는 그레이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여름에 외출할 때나 운동할 때 선글라스 대용으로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박스, dust bag, 개런티 카드 풀 구성으로 왔고요. 가격은 관부세 포함 이십오만 원, 배송비는 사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구입한, 어, 어, 뭐야? 뭐야, 김군. 다섯 번째 구입한 제품은 끌로에 로고 스트라이프 반지갑입니다. 기프트 영수증, 택, 보증서, 박스, 더스트 백까지 풀 구성이고요. 수납력이 좋은 반지갑을 찾고 있었는데 이 지갑은 동전 수납도 가능하고 지폐는 물론 카드 수납 공간이 엄청 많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가격은 관부세 포함 삼십만 팔천이백칠십 원, 배송비는 만 오천 원입니다. 여섯 번째 구입한 제품은 보테가베네타 인트레치아토 슬립온 슈즈입니다. 명품 브랜드답게 더스트 백은 두 개고요. 어? 뭐야? 신발이 없네?
여기 있습니다. 신던 제품이에요. 퍼플 컬러의 스웨이드 소재이고요. 어머니 드리려고 구입한 제품입니다. 넉넉하게 나온 제품이라 발볼 넓은 이백오십 도 삼십팔 사이즈 충분했어요. 가격은 관부세 포함 삼십사만 육천 원, 배송비는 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 구입한 제품은 마르니 마켓백입니다. 박스, 더스트 백, 태그까지 풀 구성으로 왔고요. 이 제품은 예전부터 살까 말까 많이 고민했던 제품인데 물량이 안 풀렸을 때 구매 대행을 했더니 좀 비싸게 주고 산 감이 있습니다. 컬러는 white and blue 컬러고요. 가격은 십구만 오천 원, 배송비는 만 원입니다. 내부 수납 공간이 엄청 넓어서 이너백을 제작했는데요. 텀블러 넣을 공간까지 충분해서 여름에 들기에 딱인 제품입니다. 이케아 동전 지갑을 백참으로 달아봤어요. 여덟 번째 구입한 제품은 바오바오 루센트 미니 토트백입니다. 저번 바오바오 쇼핑하울 때 살까 말까 고민 중이라고 했었는데 결국 이렇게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구하기 힘들었던 실버 컬러고요. 손바닥만한 크기입니다. 더스트 백, 태그, 보증서까지 풀구성으로 왔어요. 핸드폰 반지갑 정도만 딱 들어가는 미니 사이즈입니다. 핸들은 이렇게 아래 구멍에 끼웠을 때 더 여유가 있었어요. 가격은 관부세와 배송비 포함 삼십만 팔천십 원입니다. 아홉 번째 구입한 제품은 롱샴 르플리아주 필렛백입니다. 프랑스 네트백 브랜드 필트와 협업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필트 택이 달려져 있어요. 워낙 인기 제품이라 국내에서 품절되어 해외 구매 대행을 해버렸습니다. 컬러는 제일 무난한 에크루 컬러고요. 손잡이 부분과 똑딱이 단추에서 롱샴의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안쪽에 필트 택이 있고요. 그물이라서 이런 스카프를 이용해서 가방을 많이 착용하더라고요. 가격은 십일만 육천 원, 배송비는 이만 원입니다. 수납이 많아질수록 가방 크기가 커지더라고요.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오늘 하울은 여기까지. 슘바!